저작권 걸리겠다. 찾았고 소리 안 껐다. 아, 아, 숨 막혀. 아, 아, 됐다. 아, 저작권 때문에. 저작권, 저작권 좀 먹, 먹고, 아니, 아니, 먹고. 아, 소리가 없으니까 이거 잠깐만. 여기는 핫! 소리가 없다. <laughs> 여긴 소리가 없다는 사실. 안 바로 티모시 나와도 상관없죠, 전. 어차피 초보니까. 아, 도어즈 초보. 도어즈를 하다. 아, 나 이 방 제일 극혐이야. 이 방 제일 극혐이야! 으아! 이야. 짭짭. 자, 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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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차. 아, 배터리야, 왜? 아니! 아니, 뭐하냐고. 어, 어딨지? 안 되겠다. 가이딩 라이트 도와줘. 난 찾고 있을게. 어, 뭐야. 아니, 여기! 아니! 여기 안에 그게 있었어요. 코인. 앙야미. 어, 나이스. 어, 잠깐만요. 어, 여기 있다. 어이, 어이, 어이.
어? 뭐지 이건? 어, 뭐야? 어? 뭐야? 어, 음, 이거 아닌데. 너 아니다. 어, 되나? 안 되나 보네. X. 여기서 이제 엔터. 오케이. 나이트. 하하. 어? 되나? 오! 어? 됐나? 안 돼! 꼭 여기를 들어가야 하는군. 잠깐만요. 뭐지? 왜 안 되는 거지? 안 돼! 어? 왜? 아, 뭐야, 얘 아니야. 이거. 이거! 아이, 정말. 어, 일단. 아니, 뭐야, 이거. 왜 안 돼? 잠깐만, 다시. 어? 됐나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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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!
안 돼. 예전엔 됐잖아. 왜 안 되는데, 갑자기. 얜 또 뭐야? 안 돼. 체험판도 안 깔려. 이런 망할. 안 돼. 이거 안 된다. 아, 피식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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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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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 또 피식? 없네. 이, 아이, 뭐야? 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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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들어가네. 이, 이에스씨 키. 음, 음. 아, 오케이. 여기서 이제 얘 누르고, 어, 아닌데? 얘가 아닌데? 이거 아닌데? 어? 왜 안 되는 거지? 왜? 도대체? 안 돼. 이거 안 된다면 나 이거 못한단 말이야. 유튜브 각 잡아야 된단 말이야. 아니, 이런. 가져오기 무료 체험. 안 돼! 로그인을 해야 돼. 안 돼. 그 체험판도 안 된다니. 이런 망할. 안 돼. 안 돼. 후. 아주 아쉽군. 그럼 다시. 아, 아쉽다. 어, 아이지. 아이지 뭐야? 에, 에, 에. 사라졌다. 에, 사라졌. 에.
근데 나 하고 싶은 거 있어. 러시아 빨리 나와봐. 러시아, 어, 네가 나 죽여주라. 어, 예. 하고 싶은 게 생겼어. 하고 싶은 게 생겼. 나가기. 로비. 어, 잠깐만. 어, 어, 음. 어, 어, 저작권. 저작권! 어, 어디지? 도전과제. 샵. 삽. 네. 얘 깼고. 아이즈. 스크래치. 이건 또 뭐야? 설정. 컴퓨터. 아니? 뭐야 이건? 아니? 아, 뭐야 이건. 안 돼. 아니. 오호. 이야. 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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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야. 이야, 이야, 이야. 저건 또 뭐지? 안 돼. 여긴 또 어디야? 어, 뭐야? 제프야! 너 거기 있었구나! 호텔. 어, 뭐야? 호텔이 붕괴됐어. 근데 여기는 아무것도 없어. 뭐지? 에. 제프야, 근데 너 왜 거기 있니? 날 쳐다보는 게 아니구나. 이야. 야. 하하하. 차하하하하. 하하하하하하.
바로 가자. 나 이거 lockpick 사야 돼, 이거. Lockpick을 사야 하거든요, 이죠? 이거. X, X! 하지만 여기는 소리가 없다는 점. 설정에서 타타타타 타. 오케이. 이렇게 안 돼. 어, 됐다. 어, lockpick. 한 개. 오케이. 딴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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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란. 딴, 따라란. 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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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딴. 오케이. 가자. 아니, 배지 이제 떴어. 근데 나 지금 유튜브 하고 있는지도 몰랐어. 어, 잠깐만, 나 시간 다 됐다. 얘들아, 안녕? 어, 다음 화에.